어, 폭탄, 폭탄, 폭탄. 어, 뭐야? 아, 죽은 거야? 아, 죽었어, 한 명이. 또 온대, 또, 또. 저 비행기 저기 공중에 서 있는 거 봐. 세 명만 살려도 되는 건가? 또, 또, 또. 어떻게 가야 되지? 그냥 지나가야 되나? 어쩔 땐 피하고. 근데 폭격 받으면 죽는데? 이거 총알만 딱 가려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비행기를 쏴서 떨어뜨리나? 아! 그렇구나. 이걸 했어야 되는데 내가 아까 안 했구나. 비행기에다 대고 쏘는 건 생각을 못했어요. 총알도 다 할 수 있구나. 왜 서 있어요? 여긴 나 혼자 가야 됩니까? 악교 아니야? 헉, 콘도르야! 쫓아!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잡어!
때려! 펀치! 오. <laughs> 이 나갔어. <laughs> 이 나갔어. 옥수수.
After too many missteps and too many battles lost, Baron von Dorf was demoted and moved far from the front lines.
<laughs> 옥수수 털렸어. <laughs> 자천만 됐어?
For him, a fate worse than death.
잡아야지.
January eighteenth, nineteen seventeen.
보통 약간 이십 분 정도씩 한 챕터가 넘어가게 돼 있네요.
Emil, still bedridden, beseeched Anna to travel to Saint-Mihiel to find his daughter and share the sad news of Karl's death.
아, 그냥 끊었다 붙이면은 화질이 조금 떨어지니까 그냥 갑시다. 음, 아, 어떡하지?
Anna set off immediately.
마리였나요, 마리? 보보쿠흐. 숨어야 되나봐. 아, 무슨 콧노래를 부르면서 지나가셔. 뭐 발자국이 잔뜩 있어요. 애기 울음소리가 들려. 아니, 뭐 어떻게, 아, 탭이지? 이게 겨울 참호로 이어지나 봐요. 여기가 참호인가요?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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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애기를 잊어먹었다고요? 응? 애기 잊어먹었다는 소리 같아. 어, 나뭇가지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지? 애기가 어디 있는 거야? 아까 약간 여기. 여긴가? 아, 어, 쓰러졌어. 그 꼬마랑 엄마가 보살펴 줄래나?
Merci beaucoup.
말씀이었고. 어떻게 숨겨야 돼. 사다리로 가세요, 빨리. 수상한 사람 못 봤습니까? 네, 보지 못했어요. 이 지붕에 뭐 주술 거 없을까요? 응? 어디 있을까 하고 보고 있네. 어, 저기 옷 같은 게 걸려있는데? 옷을 갈아입어. 갈아입어요. 옷, 옳지. 말 탈 수 있나요? 어? 아이고, 이런. 옷을, 옷을 바꿔 입으라고. 아, 일하는 사람이야. 일하는 사람이 됐어요. 숨어야 되나? 뭔가 주실 게 있나 볼게요. 이 뒷길은 더 갈 수가 없네요. 그냥 숨는 용도인가 봐요. 아, 굉장히 추워 보인다.
Exhausted, starving, Carl realized he'd never reach Saint-Mihiel. His strength fading, destiny still had one more surprise in store.
어머. 어머, 어떻게 만났어?
They were only about twenty miles from Saint-Mihiel when their hopes were again dashed.
참 세상이 좁다니까. 왜 저렇게 신났을까, 저 사람들? 바퀴가 고장났어요? 잠깐만요. 여기는 왜, 왜 이렇게 난리가 났는지 봅시다. 안 돼. 병사만 들어올 수 있어. 맥스. 근데 맥스야, 왜 넌 여기 있냐? 모자?
Braves Tier.
음, 잠깐만. 저쪽은 이 다음인가? 여기 들어갈 수 없나 봐요. 어, 이 사람이랑 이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 그럼 옷을 바꿔야겠죠? 뭐야? 여기 오기 전에 벌써 이게 저기 혼자 서 있는 저 사람이죠, 저 사람. <laughs> 저 사람이 좀 수상하네. 어, 여기도 못 들어가.
Du bist ein guter.
자, 어떻게 해야 될지 봅시다. 저 위에 옷이 걸려있구나. 근데 나는 저 술병을 주술 수가 없어. 저 술병을 주워서 이걸 돌려서 옷을 갈아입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는데 술병을 주술 수가 없네. 아, 그러면 맥스. 그래서 맥스가 따라왔구나. 맥스 저거 갖고 와? 맥스 못 갖고 오니? 음, 맥스가 못 가져오네. 근데 버튼이 뜬단 말이죠. 버튼이 뜬단 말이야.